네, 반갑습니다. 초등 사이다입니다. 어, 지난 이야기에서는 수학 관련된 이야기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국어를 할 겁니다. 지금 학습 관련된 이야기를 한 세 편 정도 준비해서 할 생각인데요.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국어. 설마 국어를 포기하는 아이들이 있는 건 아니겠죠? 네, 아닙니다. 초등 시기에 국어 학습을 오히려 너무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어서 이 주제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학부모님들이 수학, 영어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시죠? 아이들도 초등학교에서 국어 시험은 뭐 조금만 공부해도 점수가 잘 나오는 것 같으니까 쉽게 생각하는 모습을 보이고요. 그런데 대학 입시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국어만큼 점수를 올리기 어려운 과목이 없다고 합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학습 관련 국어 교육은 초등 시기부터 탄탄해야 된다는 사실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초등 국어의 시작 어떻게 출발하면 될까요? 일단 초등 시기 일상 언어가 참 중요합니다. 학부모님들이 일상에서 어떤 비속어나 줄임말, 에스엔에스 용어를 가급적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아이와 할 때는 특히요. 어, 카톡에서 줄임말을 넘어서 이렇게 자음만 쓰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한 번은 우연히 학생 휴대폰에서 엄마랑 나눈 대화를 봤는데 이게 엄마 말인지 <laughs> 아이 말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였습니다. 물론 한편 이해는 합니다. 우리 아이랑 친하게, 친하게 지내고 뭔가 이렇게 친근한 뉘앙스로 다가가려고 그랬다는 걸요. 그런데 이게 아이의 국어학습 실력을 현저히 낮춥니다. 띄어쓰기 거의 다 틀리고요. 줄임말은 문장 구성 능력이 안 생기기 때문에 독해 능력도 같이 떨어집니다. 아이들이 교과서에 나온 지문인데도 막상 수행평가 시험지 받아보면 중심 문장을 못 찾습니다. 기초적인 국어 시험을 잘 보게 하고 싶으시다면 자녀에게 카톡 보내거나 문자 보내실 때 띄어쓰기, 그리고 단문이라도 완성된 문장, 단어를 정확하게 적어 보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국어 시험 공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국어 문제집을 풀면 되는가? 어, 제가 지난 이야기 수학에서 아이가 수학을 거의 포기하는 수준이라고 느낀다면 다른 문제집 일단 다 치우고 교과서를 풀게 하라고 했었죠. 국어도 교과서가 중요한데요. 그런데 수학과는 접근하는 입장이 다릅니다. 국어는 포기하는 아이가 없어요. 국어는 점수를 기본으로 잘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죠. 국어 점수를 높이려면 무조건 교과서를 정독해야 합니다. 필수입니다. 즉, 수학 교과서는 수학 포기를 막기 위한 방편이라면 국어 교과서는 국어 시험을 잘 보기 위한 최고의 교재입니다. 그런데 그냥 교과서를 보는 게 아니라 국어 교과서를 해설해 놓은 자습서를 보는 게 더 좋습니다. 뭐 정가라고 그렇게 표현도 하죠.
어? 자습서만 봐도 국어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나요? 다른 교자, 교재들보다? 수학이나 영어는요, 이 교과서를 기초로 단, 기초 단계로 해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높은 수준의 문제집들이 좋은 게 많습니다. 그런데 국어는 좀 달라요. 초등에서 국어는 이렇게, 이렇게 단계별 문제집이 체계화되어 있지 않아요. 그냥 뭐 독서, 토론, 논술 교재 정도로 이렇게 따로 세분화되어 있을 뿐입니다. 이게 단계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초등 국어 평가 영역이라는 게 있는데요. 보통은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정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평가는 더 세분화됩니다. 문법 들어가고요, 어휘력 보고요, 거기에 비교적 아이들이 쉽다고 여기는 문학적 요소들이 들어갑니다. 여기에 난이도를 높이면 이제 교과서 이외의 지문도 가져와요. 이런 것들이 모두 포함된 교재가 있으면 좋은데 <laughs> 그런 교재를 본 적이 없습니다. 어, 그냥 제가 만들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대부분 독서, 토론, 논술 교재 정도로 끝납니다. 이건 앞에서 말한 영역들을 다 포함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교과서는 달라요. 교과서는 대한민국의 국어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 영역들을 세분화해서 초등 육 년 동안 어쨌거나 다 다룹니다. 그래서 초등교육의 최고 교재는 교과서입니다. 그런데 교과서는 설명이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그 교과서를 해설해주는 자습서를 보고 공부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럼 우리 초등 아이들이 자습서를 보면서 공부할 때 유의 깊게 살펴볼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쭉 읽기만 하면 되는가? 어, 초등 시기에 국어가 어렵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언제냐면 추론을 배우는 단계부터입니다. 그 전까지는 추론, 추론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아요. 뭐 내용 파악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죠. 짧은 지문을 읽고 지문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을 찾는 것, 이건 쉽죠. 지문에서 그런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만 찾으면 되니까요. 하지만 추론은 다릅니다. 지문에서 직접적으로 말해주지 않아요. 드문드문 힌트가 되는 단어와 문장이 나와요. 그럼 그걸 통해서 합리적으로 추론해야 해요. 여기서 합리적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이 추론을 합리적으로 하려 하지 않고 자꾸 상상을 해버립니다. 그나마 객관식으로 추론 문제를 내면 이 오지선다 중에서 그래도 정답을 찾아요. <laughs> 왜냐하면 정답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추론 문제를 주관식이나 짧은 서술형으로 답하게 하면 대부분 상상해서 답을 적습니다. 그럼 부분 점수도 없어요. 추론이라는 건 적어도 지문의 어떤 내용을 바탕으로, 즉 근거로 해서 합리적으로 도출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습서를 볼 때 특히 추론 관련 내용이 나오면 좀 더 집중해서 반복해서 읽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부분도 있는데 아이들이 왜 국어를 쉽다고 생각할까요? 예, 그게 문학 파트가 있어서 그래요. 문학 부분을 초등 아이들이 동화처럼 재미있어하고 쉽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스토리가 있으니까 기억이 잘 되거든요. 문제는 문학은 뭐 수필, 소설만 있는 게 아닙니다. 시가 있죠. 시적 언어는 평소 사용하는 문체가 아니에요. 함축적입니다. 그리고 소설처럼 어떤 사건의 절정 부분이 잘 드러나지 않아요. 아이들이 시를 대하는 자세가 그저 뭐랄까 감성적인 느낌에 머물러요. 음, 저는 이 시 파트가 나오면 일단 암송하게 합니다. 시 한 편을 암송하려면 최소 몇십 번을 읽어, 읽어야 하죠. 그렇게 읽고 암송하게 되면 그제야 그 시의 문장 형식이 체득이 돼요. 아니, 문학이 암기 과목도 아니고 <laughs> 그렇게 해도 되나요? 예, 그런데요, 시라고 하는 분야는 국어라고 해도 우리가 평소에 접하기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최소한 초등 교과서에 나오는 시들은 한 번씩은 다 암송을 하게 해야 그 시가 가지고 있는 함축성, 어떤 비유법, 지은이의 의도를 이해할 수 있을 만큼이 됩니다. 그렇게 하고 나야 이 시가 지문으로 나오는 국어 문제를 풀 때 아리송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자꾸 답이 여러 개로 보여요. 자, 그럼 아이들이 그래도 국어를 좀 어렵다고 느끼는 시기는 언제쯤인가? 네. 초등 육 학년까지도 그래도 아이들이 국어를 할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나마 모든 교과서들이 뭐 영어 빼고는 다 국어로 적혀 있으니까요. 다른 과목들을 공부하면서 기본적으로 국어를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알게 모르게 국어 실력이 조금씩 올라가요. 문제는 중학교에 가면 달라요. 한 번은 졸업한 제자 중에 그래도 제법 나름 국영수를 잘한다는 친구였는데 수능에서 도저히 아무래도 국어 점수가 올라가지 않아서 결국 원하는 대학을 못 갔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 친구가 국어가 어렵다고 할 정도면 다른 아이들은 어떨까 하면서 이제 서점에 가서 중고등학교 국어 교과서를 구해다가 읽어본 적이 있어요. 아, 중학교 국어 교과서만 보는데도 제가 아차 싶을 정도로 차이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차이가 났느냐. 일단 본문의 길이가 달라요. 어른들이 보기에는 뭐 몇 장밖에 차이가 안 되지만 초등학교 교과서 본문의 길이에 비하면 뭐 두 배에서 세 배는 길어요.
글을 읽는 건 일종의 호흡과 비슷한데 초등 시기 국어의 지문 읽기 호흡이 중등에 비해서 턱없이 짧아요. 즉 단거리 달리기만 계속 연습시킨 거죠. 국어 오래 달리기 연습을 안 한 채로 올려보낸 거예요. 그리고 문법 파트가 갑자기 어려워져요. 어, 뭐 자음, 모음 정도만 이렇게 구분하던 아이들이 이제 자음 안에도 파열음이냐, 마찰음이냐, 잇몸소리냐, 샌입 천장소리냐 등등으로 이렇게 나뉩니다. 그나마 이건 뭐 자음, 모음 관련된 파트라서 쉬운 부분이죠. 그럼 초등 고학년 아이들이 중고등 과정으로 올라갔을 때 국어를 어렵지 않게 느끼려면 뭘 어떻게 해야 하나? 어, 구, 글이 가지고 있는 배경 지식에 대한 공부가 보충되는 게 좋아요. 초등 국어 지문은 배경 지식이 특별히 없어도 문장을 이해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그런데 중학교, 고등학교 국어 교과 지문은 관련 배경 지식이 없으면 문맥을 파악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대부분의 배경 지식이 뭐 사회, 역사, 인문 분야죠. 초등 시기에 수학, 영어만 신경 쓰느라 소홀한 부분입니다. 사회, 역사, 인문 분야의 어떤 독서나 체험이 필요하고요. 그런데 초등 시기에 그걸 놓치고 가면 이제 중등에 가서 <laughs> 체험식으로 배경 지식을 쌓기엔 시간이 턱없이 부족하죠. 그래서 초등 육 학년 말이 되면 체험식으로 하기보다 국어는 중학교 국어 자습서를 보게 하는 게 좋다고 학부모님들께 말씀드려요. 자습서에는 그 글의 시대적 배경을 잘 설명해 주고 있거든요. 그럼 초등 저학년의 경우에는 국어 공부의 시작 뭐부터 하면 좋을까? 이 학년 정도면 국어 자습서를 읽기 시작할 수 있고요. 일 학년이면 자습서보다는 교과서를 소리내서 읽게 하는 게 좋아요. 소리를 내는 이유는 아이가 읽는 소리를 들으면 뜻을 이해하면서 읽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어서예요. 대부분의 초등 일 학년 아이들은 책을 읽는 게 아니라 글자 하나하나를 읽어요. 즉, 그냥 글씨를 읽는 거죠. 그런 아이들은 소리를 들어보면 문맥에 맞지 않게 읽어요. 뭐 이런 거죠. 영희가 예쁜 가방을 샀습니다. 그러면 그 아이는 내용을 모르면서 읽는 거예요. 영희가 예쁜 가방을 샀습니다. 이렇게 소리내서 읽고 있으면 내용을 이해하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아이의 책 읽는 소리를 들으면서 내용을 이해하고 있는지 파악하고 띄어 읽기를 제대로 못하면 그 부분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제대로, 제대로 읽도록요. 일, 이 학년에서 그 연습을 하지 않고 삼, 사 학년으로 올라가면 삼, 사 학년에서 책을 읽어도 내용을 모르고 글자만 읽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자, 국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영어를 모국어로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영어 수능 시험을 잘 보는 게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국어를 모국어로 하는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국어 수능을 잘 보는 게 아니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건 국어 시험을 잘 보기 위한 국어 학습 관련돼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초등 시기에 국어는 적당히 공부해도 뭐 성적이 잘 나오는 과목이라고 인식한 채 중등으로 넘어가면 이제 입시 국어와는 멀어지게 됩니다. 초등 국어의 기초만으로는 중등에서 그 격차를 감당하기 어렵다는 사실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초등 시기 국어 자습서 꼼꼼히 읽고 다 읽으면 중등 국어 자습서도 지속해서 읽어나가길 당부드립니다. 예, 초등사이다는 우리 초등 학부모님들과 함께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